무안국제공항 여객기 사고를 계기로 조류 충돌 발생률이 높고 활주로 길이가 짧은 울산공항의 안전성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울산공항의 국제선 부정기 노선 취항에 영향을 미칠지 울산시가 노심초사하고 있는데요. 정치권에서는 활주로 길이 연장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김영환 기자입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원인 중 하나로 추정되는 조류 충돌. 국내 공항 중 무안공항의 발생률이 가장 높았고 울산공항은 네 번째로 높았습니다. 최근 오 년간 이천오백삼십여 편 중 한 번꼴로 조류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조류 탐지 레이더나 열화상 카메라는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울산시는 최근 공항공사 측에 차량에 부착하는 열화상 카메라 도입을 요구했습니다. 울산공항의 활주로 길이는 이천 미터로 국내 공항 중 가장 짧습니다. 이번 사고 이후 정치권을 중심으로 울산공항의 활주로 길이 연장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활주로 길이라든지 특히 항공 안전 시스템 관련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점검을 해서 시민들께 한번 보고를 드리려고 합니다.
음. 지금까지는 뭐 더 연장하는 게 불가능하다 이렇게 딱 단정 짓고 있다 보니까 그런데 뭐 이런 사고를 계기로 뭐 좀 더 할 수 있을 테고 길이를 지금보다는 최소한 한 오백 미터 이상은 늘려야 되지 않을까.
울산시는 공업축제가 열리는 올해 시월 울산공항의 국제선 부정기 노선 취항을 추진 중입니다. 이번 사고 여파가 국제선 노선 취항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그때보다는 힘이 들 겁니다. 그래서 좀 더 국토부 문을 더 두드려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울산시는 관련 지침이 강화되기 전 정부와 협의에 나서겠다는 방침입니다. ubc 뉴스 김영환입니다.